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홍화 불새입니다. 핏빛 홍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2번 복륜호입니다. 복륜에서 호무늬로 아주 이리 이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3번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장단엽성 개체로 엽성 좋고 기부에 아주 주근빛으로 색깔 발현이 정말 잘된 유달산 개체입니다. 4번 산반녹호입니다. 이렇게 산반녹호가 정확하게 들어있습니다. 전시에 출품해도 될 만큼의 엽성을 지닌 그런 작입니다. 5번 무명 두화입니다. 두화꽃을 확인한 그런 품종입니다. 6번 황화 살구입니다. 살구 종자목입니다. 7번 황복륜화 영취수입니다. 아주 대륜의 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8번 복륜복색 단정매입니다. 복륜복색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정매는 최고 으뜸인 품종입니다. 9번 산채 산반입니다. 산반이 입장마다 잘 들었습니다. 1번 홍화 불새입니다. 아주 짙은 핏빛 홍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개체는 별다른 하통 처리 없이 아주 짙은 홍화를 피우는 그런 개체입니다. 홍화 종자목으로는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20cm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1cm까지 나옵니다. 촉수 불려서 아주 이쁜 홍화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작도 아주 상작에 속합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뿌리가 좋아서 금방 촉수가 불 것 같습니다. 2번 복륜호입니다. 정말 꽉 찼습니다. 화면에 꽉 찰 정도로 아주 복륜이 이쁩니다. 이렇게 다음 신화도 아주 이쁘게 놓을 것 같은 그런 개체입니다. 분에 심었을 때 딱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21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장 넓은 거는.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복류 무늬치고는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렇게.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난실에 물 줄 때마다 눈길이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요즘은 아주 잘 길러졌습니다. 배양 상태 또한 너무 좋습니다. 3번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기부 쪽에 아주 맑고 선명하게 이렇게 주금색으로 올라옵니다. 산지는 전남 진도입니다. 장단엽성 환엽 마루변에 단엽서반으로 명명된 품종입니다. 목포 서반으로도 널리 알려졌으며 많은 애란인들이 소장하고 싶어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기부 쪽으로 아주 맑고 선명하게 올라오는 게 유달산의 특징입니다. 배는 전형적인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 마루변입니다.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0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아주 이래 주금색으로 이쁩니다. 배양 환경에 따라 더 맑게 올라오는 게 유달산의 특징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나름 아주 직거래 장터에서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신화 또한 이렇게 정말 맑고 선명하게 주금색으로 올라옵니다. 이게 저는 가격은 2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산반녹호입니다. 이렇게 전시에 출품해도 될 만큼 아주 정말 웅장합니다. 잎장마다 호와 산반녹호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꽃대가 3개나 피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이 끝에 조금 데미지 말고는 아주 화려하고 이쁜, 이쁜 개체입니다. 전시의 출품 가능작입니다. 촉수는 총 11촉에 꽃 3경입니다. 잎 길이는 25cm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0.9에서 1cm까지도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꽃대를 달고 있어서 분을 다 털지는 못했습니다. 뿌리 정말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노크가 정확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잎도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이렇게 정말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잎변으로 된 산반녹호 개체입니다. 가격은 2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보기 드문 그런 최상작입니다.
5번 무명 두화입니다. 아쉽게도 정말 꽃사진이 없는 두화가 확인된 그런 품종입니다. 꽃사진이 없어 정말 아쉬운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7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 이렇게 두화를 확인하고 키운 품종입니다. 아주 이쁜 두화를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처마 입장에는 다 이렇게 두화목처럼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6번 황화 살구입니다. 아주 개나리색 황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요래 살구치고는 정말 최상작에 속합니다. 작도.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황화 잘 길러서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7번 원판의 황복륜화 영취수입니다. 산지는 경남 양산입니다. 원판의 황복륜화로 최고 인기 품종입니다. 구미난 연합대전에서 초대륜의 원판 황복륜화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명품 복륜화입니다.
아주 이쁜 대륜의 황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이 이렇게 딱 정말 이쁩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아주 대륜의 황복륜화를 피워보고 싶으신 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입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복륜복색 단정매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복륜복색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정말 하나입니다. 복륜밤 무늬도 아주 크고 선명하게 잘 들이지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나름 아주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다 1cm까지 나옵니다. 잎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고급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단정매는. 9번 산채 산반입니다. 산반이 아주 잘 들려 있습니다. 이렇게 변 또한 아주 이쁩니다. 정말 산에서 만나기 힘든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산을 정말 네다섯 개를 넘어야지 요런 개체들 몇 개 보입니다. 요것도 이 끝으로 싹 들었습니다. 산반이. 요런 개체들을 얼마든지 분해 심어서 키우면 발전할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이것도 아주 약하지만은 다 산반이 들었습니다.
요게 모촉입니다. 이렇게 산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정말 이 개체는 앞으로 발전이 기대됩니다. 다음 시나 더 화려하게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4개체 해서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번 홍화 불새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2번 복륜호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이 정도면 최상입니다. 3번 단엽서반 유달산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생장점 이래 다 살아있습니다. 신화 쪽 뿌리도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4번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5번 무명 두화 뿌리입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신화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6번 황화 살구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짧지만은 아주 건강하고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7번 영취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도 이렇게 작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8번 복륜복색 단정매 뿌리입니다. 요거는 바크에 심겨져서 이렇게 색깔이 그렇지 아주 굵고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요런 개체들이 오히려 더 튼실합니다.